대전과 충남 지역에서는 주말에도 쉬지 않고 수해 복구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피해 규모가 너무 커서 아직 복구가 되지 않은 곳도 많습니다. 복구 현장을 이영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물난리로 피해를 입은 마을은 물이 빠지자 흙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창고 안에 흙은 계속 퍼내도 끝이 없습니다. 냉장고와 소파 등 가구와 생활용품들도 토사에 엉망이 되었습니다. 하나씩 꺼내 정리하는 일은 끝이 없습니다. 뙤약볕 아래 군인, 공무원, 자원봉사자 등 사백여 명이 주말도 반납한 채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피해 규모가 커 어려움은 있지만 하루라도 빨리 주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무너지고 휘어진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철거와 보수는 아직 손도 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피해 주민들은 기꺼이 도와주려는 사람들 덕분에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혼자 사는 경우가 많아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도와줘서 큰 힘이 됩니다. 토사가 무너져 내린 주택 뒤편 야산에는 방수포를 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다음 주 다시 장맛비가 내릴 거란 예보에 방제 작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피 때문에 응급조치를 먼저 해야 어머니가 안심하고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부터. 이렇게 복구 작업이 속도를 내는 곳도 있지만 아직도 복구가 되지 않은 곳도 많습니다. 대전과 충남에서는 아직도 마을회관 등에서 임시로 거주하고 있는 이재민이 이백 명이 넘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